먼저 앞에서 대포 커튼으로 나비주름 만드는 방법에 대한 그 순서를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커튼 원단 자르기와 커튼 싱 박기와 옆선 박기, 하단 박기 모든 그 순서에 대한 설명을 마쳐드렸는데, 여러분들께서 커튼 주름은 몇 센치로 몇 개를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오늘, 어, 동영상으로 글로는 표시하기가, 표현하기가 아주 힘들어서 육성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거실 커튼, 대폭 원단으로 사백 센티미터 거실 커튼을 만드는 걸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사백 센티미터 커튼을 하고자 한다 하면 원단은 나비주름은 약 이 점 오 배 정도의 주름이 들어가 주어야 예쁩니다. 그래서 사백 센티미터 곱하기 이 점 오, 천 센티미터 정도의 원단이 준비가 되어야 되고요. 그 커튼이 사백 센티미터면 양쪽 이 등분해서 이백짜리 두 폭의 커튼이 돼 주어야 됩니다. 먼저 원단을 천 센티미터 원단을 이 등분해서 좌우에 쓰일 두, 투피스로 만들어 놓으시고요. 천 센티미터를 이 등분하면 오백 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오백 센티미터 원단을 이백 센티미터 커튼으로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백 센티미터 원단에 싱을 넣고 옆면을 정리해서 박으면 약 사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. 왜냐하면 옆선 시접분 좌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씩이 시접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사백팔십 센티미터 어, 싱을 박고 옆선을 박힌 상태의 모양을 그려놓았습니다. 자, 사백팔십 센티미터 펼쳐진 상태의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양쪽에 좌우 칠 센티미터의 표시를 먼저 그어 놓으시고요. 칠 센티미터 다음 부분에는 주름 부분이 먼저 표시가 돼 주어야 됩니다. 편의상 주름 부분을 A로 하고 B는 주름과 주름 사이의 간격, 거리 표시를 B로 책정을 하겠습니다.
이렇듯 칠 센티미터 다음에는 주름, 그 다음에 B, 거리죠. 커튼의 길입니다. A, B, A, B 쭉 반복해서 표시를 해나가시고요. 맨 마지막에는 칠 센티미터 앞부분에 A가 표시가 와 주어야 됩니다. 쭉 그리다 보면 끝부분 A는 조금 모자르거나 조금 더 짧, 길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렇게 되다 보면 A 부분을 끝에서 몇 개 A를 길이를 약간씩 몇 미리씩 조절해서 A를 어, 표시를 해주세요. 왜냐하면 주름과 주름 사이의 거리 B 부분은 거리가 일정하게 균일하게 나와줘야지 커튼이 예쁜 커튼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그 커튼 주름 부분은 몇 센치로 해야 되고 주름과 주름 사이의 거리, 길이는 몇 센치 몇 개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체 길이가 양쪽 사백팔십에서 칠 센티미터씩을 빼서 가운데 사백육십육 센티미터가 되었는데요. 이 사백육십육 센티미터는 이백 센티미터는 전체 커튼의 길이로 들어갈 부분이고 나머지 이백육십육 센티미터는 주름, 주름 부분으로 박혀질 부분입니다. 그러면 주름과 주름 사이의 그 거리, 그 간격은 몇 개를 해 주어야 되나요? B를 몇 개를 해야 될지 편의상 X개로 표현을 하겠습니다. B가 여러 개, X개가 다 모여서 이백 센티미터의 커튼이 될 텐데요. B, 주름과 주름 사이의 길이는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해야지만 주름이 예쁜 커튼이 나옵니다. 예쁜 나비 주름 커튼이 나오게 되죠. 그러면 이백 센티미터를 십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나누면 몇 개가 나오나 계산을 하면 십육 점 육육 개가 됩니다. 그러면 십육 점 육육 개는 소수 이하의 영 점 육육 개는 나올 수가 없죠. 그러면 소수 영 점 육육을 떼어버리고 열여섯 개로 잡으세요. 소수 이하는 떼어버린 개수를 잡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열여섯 개로 했을 때 반대로 이백 센티미터 커튼에서 열여섯 개로 나눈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주름과 주름 사이의 거리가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 주름 부분은 A 부분, 커튼 등분된 그 개수보다 한 개가 더 많게 됩니다. 그러면 열일곱 개가 나오게 되는데요. 주름분 이백육십육 센티미터, 아까 계산해 두었던 이백육십육 센티미터를 열일곱 개로 나누면 십오 점 육사 센티미터가 됩니다. 주름 하나에 십오 점 육사 센티미터가 들어가게 되는 식이지요. 주름 부분과 그 거리 부분의 사이즈가 결정이 되면 아래와 같이 싱 부분에 표시를 해서 나가 주어야 됩니다. 좌우에 칠 센티미터 먼저 표시를 하시고요. 주름 부분에 대한 A, 또 주름과 주름 사이의 거리 B, A, B, A, B 쭉 해서 표시를 해나가시면 되고요. 이 그림대로 주름 부분을 겹쳐서 주름을 만들면 예쁜 나비 주름 커튼이 완성이 됩니다. 아, 설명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. 이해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몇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 조금 더 쉽게, 어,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예쁜 커튼 만들어 보세요.
맞으니까 되게 멋있다.
나래도.